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시간은 2024년 초기 창업 패키지 K스타트업 홈페이지에 공고가 떴는데요. 그 공고문에 대한 해설 영상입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창업 후 3년 이내 초기 창업 기업들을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사업화 자금은 최대 1억 원. 그런데 선정된 기업들의 여태까지 보면은 평균적으로 한 7천만 원 정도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업화 자금뿐만 아니라 어떤 기업들, 스타트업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 특히 투자 유치라든지 이런 부분에 크게 도움이 되는 그런 창업 프로그램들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업 기간은 협약 시작일로부터 9개월 이내, 올해 4월 달부터 내년 1월까지 9개월 동안 진행됩니다. 그리고 선정 규모는 전국의 590개사 내외 정도 선정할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 및 요건을 보시면요. 신청 자격은 모집 공고일 기준 창업 3년 이내인 자죠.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자 등록증에 보시면은 개업 연월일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인 등기부 등본상에 법인 설립 등기일이 나오는데요. 그 날짜 기준으로 2021년 1월 30일부터 2023년 4년 1월 30일 사이에 이런 기준일이 설정되어 있어야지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신청 제외 대상이 있는데요. 한번 이것은 이제 공고문을 보시면 신청이 어렵겠다 싶은 내용들은 다 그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사업화 지원사업, 부침 3에 명시된 사업에 이미 선정되어 체결했던 이력이 있으면은 또 신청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만약 이번에 선정되시면 중소벤처기업부 및 타 중앙정부 공공기관의 창업사업화 지원사업에 선정됐을 경우 이렇게 중복으로 지원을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 목록, 어떤 사업들이 중복에 해당되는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내용은 말씀드렸지만 9개월 동안 지원을 받고요. 최대 1억 원까지 지원을 받습니다. 총 사업비를 보시면은 정부 지원 사업비가 한 70% 이하, 자기 부담 사업비는 30% 이상입니다. 이 이상이란 뜻은 30%, 40% 해도 되고 50% 해도 되고 그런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부담 사업비가 지금 어차피 올해 어떤 이와 이 아이템, 신청하는 아이템과 관련된 아이템으로 이런 지원사업을 생각 안 했더라도 원래 집행할 계획이 있었다면 이 자기부담 사업비에 포함시켜서 신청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부담 사업비가 늘면 늘수록 평가위원들 입장에서는 보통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팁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자기부담 사업비는 이제 30% 이상이지만 현금은 10% 이상입니다. 예, 10% 이상. 즉 현금 20% 해도 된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현물은 20% 이하입니다. 예, 현물은 창업기업 대표자의 본인과 그리고 사업 수행에 직접 참여하는 고용 인력의 인건비도 잡을 수가 있고요. 사무실 임차료, 그리고 보유 기자재도 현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총사업비 구성 예시를 한번 볼까요? 자, 정부 지원 사업비가 최대 1억 원까지 지원을 받거든요. 근데 이 경우는 예시 자료는 7천만 원으로 예시를 들었네요. 정부 지원 사업비는 최대 1억 원까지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최대 1억 원으로 맞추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1억 원으로 맞추시면 아마 70% 이하로 해서 70%로 잡으시면은 아마 총 사업비가 한 1억 4천 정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창업기업 자기부담 사업비도 좀 늘어나겠죠. 예, 사업화 자금 비목입니다. 예, 비목은 예산 항목을 어디에 쓸 수 있을지, 이 지원금과 그리고 자기부담 사업비를 어디에 편성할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예, 사업계획서상의 어떤 사업화를 위해 소요되는 재료, 원료, 그리고 데이터 등을 구입하는, 예, 어떤 경우는 데이터를 특히 소프트웨어 관련된 어떤 빅데이터를 활용한 그런 공공 데이터 말고 어떤 유상의 데이터를 어떤 구매가 필요한 경우도 있죠. 그래서 그때는 재료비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기업이 자체적인 어떤 공장이 없거나 했을 때는 시제품을 제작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떤 일부 공정에 하나요, 외부 업체에 의뢰하고 제작하는 거, 그래서 외주 용역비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비 구입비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특히 장비 구입비를 잡으실 때는 상당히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저희 그 창업사령관의 비밀노트, 그리고 유튜브 창업사령관에서 제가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작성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장비 구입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주의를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번 관련 영상 한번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사업계획상의 창업 아이템과 관련이 있는 어떤 특허, 예, 뭐 실용신안, 뭐 특허라든지, 예, 상표 이런 지식재산권이죠. IP 등의 출원 등록 관련된 비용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인건비는 네, 대표자는 현물로만 계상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업기업의 대표자의 배우자 그리고 가족들은 인건비 지급이 불가하죠. 예, 그리고 지급 수수료는 예, 여러 가지 뭐 전시회, 박람회 그런 참가비, 그리고 공인시험기관 어떤 성능평가라든지 이런 부분 했을 때 시험 인증비, 예, 멘토링비, 그리고 장비를 이제 구매하지 않고 장비를 임대해서 임차료를 지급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기자재 임차비 등도 지급 수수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비는 어떤 출장비 형태가 되겠죠. 광고 선전비는 어떤 홈페이지를 제작한다든지 홍보 영상, 홍보물 제작, 브로셔 제작, 포장 디자인, 예, 이런 그런 어떤 광고 게재라든지 기타 마케팅에 소요되는 비용을 집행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창업 프로그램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형이 시장 진입, 초기 투자, 실증 검증 이런 부분인데요. 예, 보시면은 예, 다들 그 스타트업에게 좀 필요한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 이런 앞으로 예, 창업 지원 사업들 그리고 뭐 디딤돌, 팁스 이런 사업들 보시면은요, 앞으로 투자 연계 사업이 아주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민간에서 한번 걸르고 투자를 했다는 것은 민간에서 볼 때 사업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어떤 투자 연계 사업이 많이 늘어날 것 같으니까 이런 초기 투자 어떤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꼭 이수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예, 신청 접수는 1월 30일에서 2월 22일까지네요. 그리고 K스타트업 누리집 온라인에서 신청 접수를 합니다. 예, 평가 절차는요, 총 서류 평가와 발표 평가를 거칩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때 주관기관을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어 있거든요. 대학이라든지 이런 주관기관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안내 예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서류 통과됐을 경우에는 뭐 발표 평가가 언제다 이렇게 미리 안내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주관기관마다 이게 평가위원 섭외하는 스케줄이 다 다르니까. 네, 그래서 주관기관마다 발표 평가의 날짜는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서류 평가에서는 2배수 내외를 선정을 하고요. 발표 평가는 예, 질의응답 포함해서 30분간 발표를 하는데 4월 중으로 발표 평가가 있을 예정입니다. 최종 선정은 이제 4월 말에, 예, 그래서 한 두 달, 한 거의 세 달 가까운 그런 어떤 일정으로 네, 평가가 진행됩니다.
예, 서류평가 가점 및 면제 대상인데요. 예, 가점 대상 최대 가점을 4개를, 4개 항목에 다 가점을 받더라도 최대 3점까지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유치 실적은 제가 항상 강조를 하죠. 투자 유치 실적을 받으면은 아무래도 좀 평가에 유리합니다. 예. 그리고 그린 뉴딜 관련 어떤 정부에서 집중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그린 뉴딜 관련 업종의 창업기업도 가산점 1점을 받고 있네요. 그리고 어떤 전국 규모의 창업경진대회 장관급 이상 수상자도 1점, 그리고 CES에서 혁신상을 수상한 기업에 대해서 가산점을 적용합니다. 예, 그리고 서류평가 면제인데요. 서류평가 면제는 2022년도 예창패 그리고 재도전 성공 패키지 사업에서 최우수 판정 기업들은 서류평가를 면제받습니다. 그리고 도전 K스타트업 왕중왕전 진출팀, 네, 그리고 민간 기관이 운영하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해당 그 졸업 기업 중에서 해당 기관의 추천을 받은 기업들, 예, 민간 기관은 여기 보니까 KB금융그룹, KB국민카드, SK텔레콤, LG사이언스파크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들 부분은 이 내용에 해당되는 부분은 서류평가 면제를 받습니다. 서류평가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서류평가가. 왜냐하면은 발표평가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해명을 할 수 있고 디펜스를 할 수 있고 있는데, 서류평가는 오로지 작성된 문서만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예, 그 어떤 소통할 수 있는 여지가 없지 않습니까? 발표자와 예, 그 평가위원 사이에. 그래서 서류평가가 상당히 힘든데 이런 서류평가 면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이 가점은 이 가산점을 통해서 크게 이렇게 평가에 유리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평가 이런 데 가보면요, 예, 가산점 받았다고 해서 선정되고 했던 사례를 별로 볼 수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평가 관련된 내용도 제가 유튜브하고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서 올린 적이 있습니다. 보통 정부 지원 사업들 평가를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그 부분도 한번 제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예, 발표 평가는 아까 30분 이내에 발표를 하고요. 예, 그리고 우선 선정 대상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서류도 패스 통과시키고요. 그 다음에 발표 평가도 이제 그러니까 무조건 우선 선정 대상이라면은 무조건 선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우선 선정 대상 기업은 정부 지원 사업비 배정을 위해서 발표 평가에 참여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선정은 무조건 되는데 발표 평가를 통해서 순위를 매깁니다. 예. 그래서 서류 평가 아까 2배수를 서류에서 2배수를 뽑아서 2배수가 발표를 한다. 그래서 10개를 뽑았다. 예를 들어서 발표 평가를 통해서 그 중에 발표 평가 점수로서 순위를 매겨서 지원금을 뭐 예를 들어서 1등 했을 때는 1억 원을 다 주는 식으로 이렇게 차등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선정 대상 기업들도 발표 평가는 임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선 선정 대상이 왕중왕전 대상 수상팀, 예, 그리고 CES에서 최고 혁신상 수상한 기업 등이 이렇게 그 우선 선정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사업 운영 일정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1월 30일 날 공고를 했고 2월 20일까지 접수 마감을 받습니다. 그리고 창업진흥원과 주관기관에서 요건 검토를 하고요. 이제 서류평가 제출 대상인지 정말 확인을 하고, 그리고 선정평가를 거쳐서 이제 협약을 체결합니다. 이 협약이란 말은 일종 계약 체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사업을 내년 1월 달까지 사업을 수행을 하고요. 수시로 점검을 받습니다. 사업비를 아까 비목에 맞게 잘 쓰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보고요. 그리고 최종 점검은 내년 2월 달에 최종 보고 및 점검이 있습니다. 예, 주관기관이라고 언급드렸는데 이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 예산으로 창업진흥원에서 전담기관으로서 이제 중기부의 예산을 받아서 수행을 하고 있고, 이 창업진흥원에서 또 이들 주관기관에게 주관기관을 선정을 해서 이들 주관기관이 실질적으로 어떤 기업의 선정평가 이런 부분을 수행을 하는 기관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어떤 주관기관과 어떤 인연을 맺는 것도 처음 이렇게 창업지원 사업에 이렇게 초기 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되시면 이들 주관기관 담당자들하고 아주 자주 긴밀하게 아마 얘기를 하실 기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정부 지원 사업에 이렇게 처음 선정되신, 특히 처음 선정되신 기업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궁금한 게 많거든요. 그러면 주관기관의 담당자랑 이렇게 자주 통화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그런 것도 하나의 인연이기 때문에 잘 소중하게 잘 이렇게 이어나가시면 어떤 향후에 다른 사업들에 대한, 예를 들어서 보시면은 뭐 경북대학교라든지 대구창조혁신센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CNT테크라든지, 이런 민간기관, 그리고 민간 뭐 대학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들 주관기관은 초기 창업 패키지만 수행하는 게 아니죠. 지원 사업을. 우리나라 정부 지원 사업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업진흥원만 수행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정부 지원 사업이 다양한 부처에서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주관기관들은 다양한 부처의 사업들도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업에 대한 정보도 담당자들로부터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아까 중소벤처기업부 창업사업화 지원사업에 이미 이런 사업에 선정된 기업들은 신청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번에 선정되시더라도 2024년도에 주어진 이런 사업들, 공고문에 다 나와 있죠. 동시 수행이 불가한 창업지원사업 목록이 주어져 있습니다. 네, 특히 이 팁스 사업 같은 경우는요. 네, 팁스 창업사업화 지원 사업만 동시 수행이 불가능하고요. 네, 팁스의 그 연구개발 지원 사업이 있죠. 최대 5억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그 팁스 연구개발 지원 사업은 동시 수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십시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